깔끔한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하지만 자유분방한 느낌은 좋다. 한 번씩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봉쥬르입니다. 오늘은 스핀스왈로펌과 쉐도우펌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차이점이 뭘까요? 스핀스왈로펌과 쉐도우펌 중에 고민이세요? 그렇다면 선택에 도움이 되도록 차이점을 설명드려볼게요. 일단 스핀스왈로펌부터 말씀드려볼까요? 스핀스왈로펌은 말 그대로 핀을 이용해서 웨이브를 만들어낸 펌 스타일이에요. 물론 선생님들마다 winding의 방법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핀을 이용해서 가닥가닥 꼬아 웨이브를 만들어내는데요. 컬의 느낌은 세로로 떨어지는 S컬이지만 좀 뾰족한 느낌의 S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끝 머리가 빠져있어 끝부분이 동그랗게 말리지 않고 뻗친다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거칠고 러프한 느낌을 표현하는 펌 스타일입니다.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호일펌의 아주 아주 소프트한 버전이라고도 많이 설명을 드리곤 하는데요. 일반적인 웨이브 느낌이 싫고 개성 있는 펌 스타일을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려요. 풍성한 볼륨감과 남성스러움을 가득 뽐낼 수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이죠. 하지만 거친 컬의 느낌이 모발에 따라 좀 부스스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으니 그 점은 주의하셔야 돼요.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깔끔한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곱슬기가 있고 모량이 많고 모발이 두꺼우신 분들은 시술 전 충분한 상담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다음은 쉐도우펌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컬이 늘어지는 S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S컬로 떨어지다가 끝에가 늘어져요. 스핀스왈로펌보다는 동글동글한 웨이브의 느낌이긴 하지만 끝에가 말려 들어가지 않고요. 끝에가 살짝 늘어지는 웨이브 느낌이에요. 쉐도우펌 역시 끝부분을 빼고 디자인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끝부분이 살짝 늘어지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S컬로 연출이 가능한 거죠. 두 가지 펌의 느낌은 확실히 달라요. 쉐도우펌은 부스스한 느낌이 많이 표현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스핀스왈로펌이 부담스럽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쉐도우펌을 많이 선택하곤 합니다. 쉽게 정리해드리면 스핀스왈로펌은 너무 펑키해서 부담스럽다. 하지만 자유분방한 느낌은 좋다. 난 너무 땡글땡글한 컬은 싫다 라고 하신다면 쉐도우펌을 선택하시고요. 좀 개성이 강하고 남성스러움을 팍팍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을 찾고 계시다면, 그리고 모발이 많이 얇은 편이라서 내가 펌을 하는 목적이 볼륨감이 최우선이라면 스핀스왈로펌을 추천합니다. 두 가지 펌 다 너무 예쁜 웨이브를 표현하고 있어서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두 가지 펌을 다 한 번씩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모발 조건에 따라서 예쁘게 연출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 담당 디자이너분과 꼭 나의 모발에 대해서 충분한 상담을 하시고 펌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스핀스왈로펌과 쉐도우펌의 차이점을 설명드려봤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